잘 모르시는 분들이 댓글 달 때 자꾸 제 블로그에 뭐 선한 영향력 이런 얘기를 댓글 다시는데 <laughs> 죄송하지만 이 단어를 좋아하지 않아서 이거는 앞으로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. 왜냐면 그분들의 다 인정을 해요. 그분들의 논리가 맞고 그분들이 말씀하신 게 다 맞지만 개인적으로 성향이 잘 안 맞더라. 그리고 나는 그 단톡방에 들어가지 않을 거고 그 강의를 수강하지 않을 예정이다.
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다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.
근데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다고 말을 할 게 아니라 <laughs> 그게 선한 영향력이면 결국 영향력을 내가 하고 싶다는 거잖아요. 애초에 선한 거를 하고 싶으면은 돈이 그렇게 100억이나 있으면 무료로 하면 되잖아요. 강의 무료로 알려주고 이런 좋은 거를 여러분께 나누고 싶다. 나중에 뭐 기부를 하고 무슨 학교를 만들고 싶다. 지금 만들면 되잖아요. 지금 기부하면 되잖아요. 우리의 돈을 받아서 그 돈으로 세금 처리를 그렇게 하려고 하시는지 잘 모르겠고. 근데 그 얘기를 정말 선한 사람은 자기 입으로 나는 선한 사람입니다 얘기를 안 할 것 같은데 이런 선한 영향력을 펼치려고 합니다 이렇게 굳이 말을 하는 것도.